안녕하세요. 프리패스 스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독학학위제 시험 일정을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독학학위제는 독학사라는 이름으로도 부르는데 시험을 통해서 1년 만에 4년제 대학교와 동등한 효력을 갖고 있는 학위를 딸 수 있다라는 걸로 유명하죠. 대신에 한번 시험 일정을 놓치거나 시험에 떨어지면 다음 해 시험 일정까지 기다려야 된다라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좀 일정 숙지를 제대로 해놔야 되기도 해요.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시험 일정을 어디서 어떻게 확인하는지 알아볼게요. 일단 당연한 얘기지만 독학사 시험이니까 독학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있을 테니 독학학위제 홈페이지에 일단 들어갑니다. 홈페이지 접속이 됐으면 이제 어디로 들어갈까요? 여기 위에 보면 시험 안내라고 있죠? 시험 안내 클릭해서 들어가면 독학학위제 시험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엄청 간단하죠? 일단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은 엄청 간단하고 추가적으로 좀 알아둬야 될 부분이 있다면 시험 일정은 보통 연초쯤 되면 이제 매년 일정이 새로 업로드 되더라고요. 그리고 2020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그 일정이 좀 뒤죽박죽이 됐었던 케이스가 있는데 지금 2021년 일정을 보면 원래대로 해서 1, 2, 3, 4 과정 각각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이 각 과정에 대한 내용은 오른쪽 위에 1단계부터 해서 2단계랑 3단계 영상이랑 4단계 영상 각각 카드로 올라가고 있을 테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냥 단순히 내용에 대한 것들도 있지만 특이사항 같은 내용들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카드 확인해서 실수 없이 한 번에 독학사 시험 준비하시고요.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